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지금 요 미니 30, 그러니까 그 762 by 39 mm, 그러니까 AK-47 탄을 사용하는 건데요. 지난번에 사격을 두 번 갔는데 그 발사가 안 되고 계속 그냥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파이어링 핀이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 파이어링 핀을 갖다 두 개를 오더를 했어요. 왜냐하면 또 제가 미니 14도 하나 있는데 그 Tactical Mini 14에도 그 사격이, 그러니까 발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파이어링 핀을 갈아 볼 생각이거든요. 근데 저 이거 처음 해봐요. 근데 그 총기 선생님께 얘기하니까 자기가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사실 저는 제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저도 배워야 하니까. 총기 선생님 바쁘고 하는데 만약에 계속 기대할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저 영상을 보니까 따라 흉내를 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하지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항상 보면은 자, 여기 탄이 있는가 없는가 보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여기 이제 그 세이프티를 올리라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면 요 구멍에서 요걸 하고 이를 제끼면은 여기 빠진다 그러더라고요. 뭐야 이거 또 나는 왜 안 돼? 요렇게 되네요. 빠지고 요게 빠지고, 그 다음에 요게 총일이 다 빠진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걸 뺐나 그럴 거예요 아마. 이거는 내가 빼지를 잘 못할 것 같은데 한번 보자고요. 또 이게 스코프 있어 가지고 또 잘 안 될 수도 있겠는데요. 차징 핸들을 이걸 뺐나? 이걸 빼야 되는데 잠깐만요. 내가 순서를 까먹었나 본데. 오케이, 요거 뺐던 것 같은데. 오, 요거 빼는 방법을 내가 잘 모르고 있네요 지금. 또 이거 아마 영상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스탑 했다가 영상을 보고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좀 배웠거든요. 할 수 있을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잡은 상태에서 요거 스프링을 빼고 하면 이렇게 빠진다 그러네. 도망가지 않게 잡으라 그랬는데 제가 또 깜빡했네요. 요런 식으로 빠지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나오고, 여기서 또 이게 빠지던데, 또 요 부분 또 제가 자세히는 안 봤네요. 요것만 지금 봤거든요.
아, 요걸 또 다시 또 보고 와야 되겠네. 요 부분만 봤거든요. 아, 요 빠졌네. 오케이. 이래 하다 보니까 빠지네요. 오케이, 요거 뺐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볼트 요거 빼는 게 요 각도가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45도 각도인지 이렇게 하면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아, 요게 지금 요 부분에 지금 하나 어디 걸리는데 요 부분을 제가 빼내는 게 쉽지 않네요. 요게 안 그래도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요 부분이. 아무래도 이 스코프를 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멈췄다 하겠습니다. 요 지금 스코프를 뺐는데 빼고 나서 또 이걸 하는데도 요 부분이 지금 걸려 가지고 잘 안 되고 있네요. 그렇다고 뭐 힘껏 하면 안 된다고 하던데, 역시 이걸 뭐든지 경험을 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요 부분이 어렵는데요. 다시 또 영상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기 지금 어느 부위에 지금 하나 걸려 가지고 잘 안 빠지거든요. 요 부분에서 안 되고 있어요. 멈춰서 하겠습니다. 역시 뭐든지 배워야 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에 보니까 요 부분이 이제 요거 부분을 내리면은 그게 빠진다 그래요. 다른 부분이. 요걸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이고야, 또 되게 빡빡하거든요. 아마 볼트를 한 번도 안 뺐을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빼내야 되는데 손으로 빼니까 빠지더라고요, 영상에는. 그런데 안 되네요. 이거는 그럼 뭘로 해야 되나? 뭘로 빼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때리면 나올라나 이게? 이렇게 안 되거든요. 오, 요걸 빼야 되는데 요 볼트 요걸 누르고 빼야 되나? 그냥 헐렁헐렁 한데 안 빠지네요.
또 요걸 빼내는 걸 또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스탑 했다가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영상에서는 손톱으로 그냥 눌러서 빼더라고요. 엄지손가락으로. 근데 이건 안 빠져요. 저는 이게 왜 이렇게 빡빡한지 모르겠어요. 내 힘으로는 안 되거든요. 아마 이게 한 번도 빼지 않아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자꾸 누르라고 돼 있는데 누르니까 안 돼요, 저는. 여기서 또 골치 아프게 생겼는데요. 요게 빼야만이 요 안에 있는 요 부품을 빼면은 바로 요 볼트가 빠지나 봐요. 그런데 이걸 뺄 수가 없으니 골치 아픈데요, 이거. 이걸 눌러서 빼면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제가 일단 다른 걸로 어쨌든 한번 빼보겠습니다. 요 나무 있는 요 부분을 갖고 누르니까 빠지네요. 이렇게 손톱으로는 안 되는 거였어요. 요걸로 하니까 돼요. 나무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요걸 빼고 안에 요 부분을 빼면은 제가 이제 다 기억해서 이제 이걸 집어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조립을 할 수 있을지. 요게 빼면은 요게 볼트가 빠질 거라 그러네요. 오, 이것도 핀도 빠졌다. 이것도 날아갈 뻔했네요. 이것도 몰랐어요. 오케이, 볼트를, 역시 요 부분을 잡고 있었네요. 그러니까 그걸 몰랐어요. 오케이, 요렇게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볼트에 있는 요 핀을 갖다가 치면은 요 이제 파이어링 핀이 빠진다 그러거든요. 어디인지도 모르겠고, 요 부분이겠네요. 요걸로 치면은 빠지겠네요. 뭔가가. 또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건 또 영상에서 보긴 했는데 제가 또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요 부분을, 요 핀을 갖다가 때려서 빼라 그러더라고요. 손으로 잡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뭐 스프링이 튈지 모르니까 또 막아라 그러더라고요. 일단 뭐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자세가 불편한데요, 이게.
이거 핀이 또 너무 좁은데요. 좀 두꺼운 걸로 가지고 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게 또 제대로 된 펀치가 없어 가지고 이 hex 그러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더 두껍네요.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뭐 없으니까 다른 걸로라도 해야죠, 그죠? 오, 이것도 신품이라 그런지 또 이거 이 부분을 누르면 안 되겠구나. 오케이. 제가 이렇게 엉성합니다. 제대로 할 줄도 모르고 해본 적도 없고 처음으로 그냥 흉내 내보는 건데, 이 부분을 제끼면은 요거 빼는 것도 쉽지 않은데요. 영상을 스탑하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 너무 잡아먹으니까. 요 작은 핀 요걸 빼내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 요게 어디 끼었냐면은 요 사이에 요거 제대로 빠지지 않게 하는 거였거든요. 요거 하는데 영상을 보고 했는데도 제대로 하는 툴이 없어 가지고 그런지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걸 빼니까 요걸 빼야 되는데 요 작은 거 요게 요걸 못 빠지게 막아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니까 뭐 바로 그냥 핀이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새로 산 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게 지금 팩토리 오리지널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지금 할배가 갈은 건지 요거하고 좀 차이가 있거든요. 요거는 요 부분 두 개, 요거는 이제 그냥 밋밋하게 돼 있고 요거는 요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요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조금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조금 짧은 것 같아요. 요거 현재 요거하고 비교하면은 요 상태에서 보면은 떨어뜨렸는데 이거 요렇게 비교하니까 정말 미세한 차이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른쪽 게 지금 새로 산 거거든요. 요거 일단 갈아서 한번 해보고 다음 주나 아니면 요번 주일에 테스트 사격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갈아 가지고 요거는 오리지널이 아니었나 봐요. 조금 차이가 있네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어느 게 오리지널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팩토리 오리지널하고 돼 있던데 웹사이트는 한번 보자고요. 이거 일단 집어넣고 또 이제 요거 집어넣는 게 문제네요. 일단 요것도 영상을 스탑하고 제가 집어넣고 또 다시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요 볼트는 집어넣었거든요. 집어넣고 여기도 요 부분도 집어넣었어요. 한번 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또 여기 또 보면은 유튜브에 보니까 요 중간에 요런데 그리스를 발라주면 좋다 그러더라고요. 요 부분에. 그래서 지금 그리스 그냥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저도 처음 해보는 거니까 너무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지금 잠깐 영상을 스탑했다가 하고 그러거든요. 이해해 주세요. 제가 잘 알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도 처음으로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배우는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배우는 상태가. 그러니까 저는 또 군대도 안 갔다 왔고 미필이니까 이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오케이, 이거는 된 것 같고, 또 요거 조립하는 거 요것도 뭐였는지도 지금 잘 기억도 안 나요. 요것도 아마 또 영상을 보고 해야 될지도 몰라요. 일단 요게 먼저 들어갔던 것 같았는데 어느 쪽으로 들어갔는지도 지금 기억도 안 나고 요 상태였던 것 같은데, 이것도 제가 볼 때 이것도 영상을 멈췄다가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왜냐하면은 여기 요렇게 들어간다 같은데, 오케이, 들어가는 건 제대로 들어가기는 들어간 것 같고, 오케이, 들어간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요 스프링을 갖다가 집어넣어야 되겠죠. 요런 상태에서 스프링을 집어넣고, 또 이제 또 이것도 안 튀어나가게 조심해야 되는데, 요 상태로 하면 조금 도망을 안 가겠죠. 오, 스프링이 생각보다 센데요. 오, 장난 아닌데 이거. 맞다. 요걸 먼저 끼워야 되겠네요. 요걸 먼저 끼우고 여기서 스탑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요게 들어가고 핀이 이렇게 들어갔던 것 같고, 오케이. 핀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걸 잡아줘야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 많이 배우네요. 다음번에는 또 조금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모르죠.
오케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는 들어갔고, 요 부분은 들어갔고, 잠깐, 여기서 이제 작동되는 거 한번 봐야 되죠. 뭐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여기는 현재는 오케이. 그럼 또 요것도 조립하기 전에 요 또 오일도 좀 발라주고 해야 되겠죠. 뭐 저도 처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요 건 오일이 여기 있는데 뭐 요런 부분에 뭐야 뭐 부분 부분적으로 발라주면 좋겠죠. 대충 바를랍니다. 오케이, 요 정도 해놓고 나중에 뭐 흘러나오는 거는 이제 제가 닦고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조립을 한번 해봐야죠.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모르지만은 또 여기 요 부분이 또 맞아야 되는데, 오케이, 요 부분 요거는 일단 들어는 것 같고, 아까 요거는 열린 상태에서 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열린 상태. 어이, 또 이거 그냥 쑥 빠지네요. 오케이, 된 것 같거든요. 오케이, 되고 파이어 한번 해볼까요? 빈탄이니까 파이어 되기는 되거든요. 이제 제대로 이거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는 요번 주말에 다시 한번 가져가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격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장시간 이거 진짜 그냥 그대로 계속 찍었다면요 30분도 넘었을 거예요. 제가 몰라가지고 중간에 내 나름대로 노력도 한번 해보고 했거든요. 오케이, 일단 요거 파이어링 핀이 아마 짧아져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제가 사격을 잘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또 탄이 잘못돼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번 아마 주일에 다시 고사리거로 가면은 다시 한번 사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